어째서 근데 막을까? 그런 걸? 중국도
아직 그, 그거라서 공산국?
공산주의라서
네, 공산국.
근데 브이피엔 쓰면 인터넷 속도 엄청 현저하게 느려지지 않아요?
느려지죠? 아무래도 서버망 구축 자체가 자기 서버를.
네, 근데, 근데 그런, 그런 상황에서까지 막 핵 쓰면서 게임하는 거면 진짜 신기해요.
야, 나, 나 그거 줘. 나 그거 달라니까? Hey, give me your coat.
근데 그게 중국이 와이파이랑 인터넷 이런 게 되게 빠른 게 인터넷이 느린데 그거를 최대한 깨끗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네. 아,
되게 그거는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카카오톡보다 위챗, 위챗, 위챗이라고 웨이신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음성통화 걸면 카카오톡보다 훨씬 훨씬 깨끗, 깨끗하게 들려요.
네. 네. 음.
어디를 가야 스나야.
야스나야.
나야 나, 나야 나.
어디를 가야 스나야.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복싱님 누구지? 아직도 들어와 있는데?
아, 폭시님이요?
궁금하다. 네.
저 아까부터 계시더라고요. <laughs>
어느 분이요?
폭시님.
아, 팬텀님 방송에 계세요?
저도 아까 계셨어요. 지금도 계시나?
아, 아, 팬텀님 방송에,
어, 네, 지금, 지금도 계세요. 폭시 보이넷.
아, 팬텀님 방송에 있다가 제 걸로 오신 거구나. 두 개 다 켜놓으신 거구나.
아, 감사합니다, 폭시님. 감사합니다, 폭시님. 어, 여기 아파트 두 명 내렸어요.
어, 꿀집에, 꿀집에 두 명.
이 자식들.
야, 낙뎀 실화냐?
어, 나 머리 맞았다. 아, 아씨. 저 좀 살려주실 분.
<laughs>
야덕님.
아, 씨발, 막혔어.
어, 나 죽어요. 얘 석궁 들고 와요. 헤헤헤, 노, 노. 아, 야, 이 양귀 새끼야.
양규.
살려.
양규 나쁜 놈.
어이구. 괜찮습니다. 저희 왠지 빨리 죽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살짝 들기 때문에.
화장실 갔다 올게요.
네.
아, 혜린이 언어 유희 쩔었다. 저 주먹으로 운에 딱밥 맞았다고.
왜요? 네. 아, 우네요?
운에 딱밥 맞았다고.
<laughs>
아,
아, 꿀집이면 일로 넘어오겠네?
제가 비빔밥님 화면 보여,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문이 안 열, 아, 저기 두 명 있네? 요쪽 노란핑 두 명 있거든요? 노란핑 두 명이요.
네.
지금 요쪽 끝라인 털고 있어요, 노란핑. 아예. 야동이 아예 왼쪽으로 도, 도시면은 뒷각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야, 어,
아, 야동님이 아니구나. 비빔밥님이구나. 아, 같이 있어도 좋습니다.
아파트 쪽에도 두 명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bebimbob. 얘네 이거 털고 아파트 쪽으로 오, 오, 아마 올 거예요. 온다, 온다, 온다. 하, 하나 봤어요. 일단. 오면 쏠게요. 하나, 둘, 셋.
확인. 나이스.
아파트 조심. 어, 아파트! 온다, 온다!
뒤뒤뒤뒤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네. 안 돼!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이쪽으로 오세요.
그 오른쪽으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왼쪽으로 돌아요.
아! 잠시만요.
오른쪽 살짝 보이고 오른쪽으로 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비밀. 두 명, 두 명이네.
어? 쟤네 집으로 돌아요.
아, 타이밍. 아깝다. 좀 빨리 살릴걸.
예, 예.
죄송해요, 비빔밥님.
와! 이게?
까또.
안 돼! 오!
나이스.
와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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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나쁜 자식들. 양규 이 자식. 싸우러 갑니다. 얘네가 템을 다 갖다 줬기 때문에. 아.
오케이, 퀵. <laughs> 아, 핵이, 핵 의심이요? 아, 받아보고 싶다, 진짜. 음. 저기 혹시 야스나야 또 있었나요? 어? 디코 아무도 안 계시나? 아, 아. 디코 아무도 안 계시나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야스나야 또 있었나요?
맞던 것 같은데.
그쵸? 저 네 명밖에 못 본 것 같은데. 아, 조끼만 좀 갈고 싶은데 이거 새 거로. 차를 찾아. 차차차 차차차. 어, 저기 있다. 싸움의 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입니까?
근데 어차피 지금 핵 있는 것 같아요. 서른아홉 명 남은 거 보면은,
아, 빨리 장 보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장을 못 보니까 음식을 할 수가 없네.
아, 제 보급을 따라가겠습니다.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어? 사람이다. 아, 이것들.
그치. 갖다 박으니까 죽네.
어? 아닌가? 잘못 봤나? 본 거 같은데? 아, 뭐야. 본 거 맞잖아.
카고팔 있었어요?
네, 아, 이거 바꿔간 거예요. 안 돼! 미안해! 얘들아. 내가 이러려고 한 게 아니라.
진짜 지린다.
아, 쟤네 왜 세 명이야? 아, 다른 팀인가?
네, 다른 팀이에요. 왼쪽 왼쪽.
탄이 없으신가요?
어.
한 명 왼쪽으로 크게 돌아요. 지금 능선 보이시죠?
네.
백오십 에스이.
어? 뭐야?
쟤, 쟤 맞는다.
누구한테 맞지, 쟤? 아싸! <laughs> 아, 개이득이잖아.
개이득이잖아.
<laughs> 아, 좋아버리고.
그럼 이제 저 레토나는 제 겁니다.
저기 백육십오 능선.
네, 보입니다.
언덕, 언덕에서 보여요, 거기. 조심하시고. 나 와요. 왼쪽, 왼쪽.
가라!
왼쪽에 와요, 왼쪽.
네. 아, 잘못했어, 형. 아, 포친키 형. 나 진짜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포친키 형? 아, 제발. 나 쟤네한테 보인단 말이야, 지금.
레아 몇 폰데? 지금 몇 킬째예요?
지금 팔 킬이요. 아.
아까 차에서 내린 거 잡을 때 쫄던지.
아, 얘는 피가 없더라고.
목표를 포착했다.
많이 맞았는지.
목표.
아, 칠탄이 없구나, 너도. 친구가 없네? 한 더 있을 텐데.
우리 빠졌나 본데요?
미안합니다.
칠탄 좀 있는지 확인 좀 할게요.
저 이거 좀 차 좀 땡길게요.
오, 삼각형.
안 돼! 안 돼!
<laughs>
잘못했어! 레트나야, 날 버리지 마.
사이드 브레이크 끼는 걸 깜빡했잖아.
아, 아.
나 본다. 오, 이거 나겠다 이거.
와. 아, 뭐야, 저기 있네? 에이! 아!
그거 떨었잖아요.
아, 맞다! 잘못했어요!
아! 아! 나쁜 자식들. 하... 오. 아, 조끼도 없구만. 쟤네들 일로 와야 돼, 아, 와야 되죠?
어, 나 씨발. 이게 뭐하냐?
어!
어.
야! 아, 그러지 말자, 진짜.
여러분 실제 운전에서 사이드 브레이크 이래서 잘 끼워야 차가 뒤로
<laughs>
저 앞에 다시아
굴러가거든요.
네.
있어요. 엔더블유. 어? 잘못 봤어요. 나무잎이에요.
<laughs> 저는 저놈들을 잡고 가겠습니다. 저를 너무나 괴롭혔기 때문에. 어딨니? 아, 저기 있니? 너네, 씨.
토끼가 터져버렸잖아.
안 돼! 가야 되는구만! 아, 쟤네 피 없겠죠? 이렇게 통수 두 대 맞는 거 아니에요? 아우, 저기 있네.
저기 있다.
야, 이 자식들아.
한 발이면 충분하지.
<laughs> 한 발이면 충분합니다.
아! 안 돼!
어!
나도 맞았어!
<laughs>
아,
한 발 더 때렸어야 되네.
아, 저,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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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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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나쁜 자식들.
이거 되려나?
안 돼! 아, 아, 아! 너는 죽었다. 아, 아, 진짜 그러지 말자. 한 대 맞으면 돼. 아, 아, 어, 아! 아, 아, 진짜. 아, 꿀밤님.
안타깝구만.
어, 주무신 거 아니었어요?